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국면에 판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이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를 전격 결정하자 지금 여의도는 거의 핵폭탄이 터진 모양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긴급의총을 열었지만 뭐 확실한 결론을 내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일각에서는 검찰이 윤 대통령을 일부러 풀어준 게 아니냐, 심우정 검찰총장의 투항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이 박지원 의원 등 민주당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이 일부러 검찰이 실수를 해서 윤 대통령이 구속 취소되는 결과를 나온 게 아니냐는 음모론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한 압박일 수도 있고 지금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헌법재판소가 이런 여론에 흔들릴까봐 헌법재판소 결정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는 점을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발언을 하는 자체가 헌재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반증이라는 그런 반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대표 방금 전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중앙지법의 판결에 대해서 공식 입장을 기자들에게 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또 검찰에 대해서 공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분위기, 심우정 검찰총장 투항설 뭐 이런 것들은 오히려 검찰을 자극해서 계엄 수사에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그만큼 그동안의 검찰, 경찰, 공수처의 계엄 수사가 엉망진창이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지귀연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의 판결문을 꼼꼼히 읽어보면 그동안 검찰과 공수처가 얼마나 많은 수사의 허점을 드러냈는지. 자, 원래 법원의 판결은 보수적입니다. 특정인에게 유리하도록 판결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동안 검찰과 공수처가 편파적인 수사를 했다는 것이 바로 이 결정문에 담겨져 있다는 생각입니다. 지귀연 부장판사가 여의도를 완전히 뒤집어버렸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자, 민주당이 법원의 윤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에 검찰은 즉시 항고를 하라며 검찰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방금 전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입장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검찰이 초보적 산수를 잘못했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위헌적 군사 쿠데타로 헌정질서를 파괴했다는 사실은 없어지지 않는다. 헌법재판소의 판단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헌재에 신경이 쓰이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검찰이 초보적 산수를 잘못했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검찰을 모욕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 민주당 일각에서 검찰이 이 같은 상황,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판결을 의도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염태영 민주당 의원은 페이스북에 검찰의 계산된 오류가 아닌지 의심스럽다고 썼습니다. 일부러 산수를 잘못해서 계산된 오류로 윤 대통령을 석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겁니까? 박지원 민주당 의원도 검찰이 기소하며 구속기일과 시간과 날짜를 혼돈착오해 이런 사법부의 결정이 내려졌다는 보도가 나왔다. 검찰의 계산된 착오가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구심도 금치 못한다. 이렇게 말했다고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역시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를 수사한 검찰 여전히 불신하고 어떻게든지 검찰을 걸고 넘어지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해서 검찰이, 검찰이 구속 취소에 항고하도록 만들겠다는 건지, 검찰의 계산된 착오라는 것은 검찰의 책임자 심우정 검찰총장이 윤 대통령에 투항했, 투항했다는 것인지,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는 심우정 투항론이 뭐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심우정 투항설의 근거는 없어 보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왜 투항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임기가 많이 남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심우정 투항설이 나오는 이유는 어떻게든 검찰이 일부러 윤 대통령을 풀어줬다, 이런 억지 논리를 만들기 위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듭니다. 자, 오늘 지금 민주당 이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 문제가 결정문에 언급된 데 대해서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시비 여지가 있다는 것일 뿐 법원이 공수처 수사가 위법하다고 평가를 한 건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결정문에는 윤 대통령 측이 공수처의 수사 범위에 내란죄를 포함하지 않고 검찰과 공수처가 독립된 수사기관임에도 구속기간을 나눈 점을 문제 삼은 게 반영됐다는 겁니다. 이영우 민주당 의원은 그것만으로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린 것은 아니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법원은 이미 영장을 발부한 것만으로 공수처의 수사권은 자연스럽게 인정됐다는 게 민주당의 주장인데, 서울중앙지법은 서울서부지법과는 전혀 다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무튼 오늘 서울중앙지법의 대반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내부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